너무 좋아요, 진짜로. 네, 안녕하세요. 정카 정대표입니다. 네, 오늘 프리미엄 비대면 출고 서비스를 도와드릴 차량은 바로 이 모하비 차량이고요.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카센터 가서 점검을 해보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지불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택시 타고 오는 이유는 제가 차를 시운전을 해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차가 많은 곳인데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진 않아요. 근데 진짜 차가 많고 좋거든요. 모하비 여기서 출고합니다. 프리미엄 비대면 출고 점검 서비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모하비 차량을 사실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모하비를 조금 옛날만큼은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단종돼서 그런 것도 있고 제네시스와 팰리세이드가 거의 이 이미지를 다 가져간 것 같아요. 이런 고급스럽고 특별한 SUV라는 이름을 아무래도 GV80이 거의 다 가져간 게 아닌가. 하지만 그 안에서도 저희 아버님께서는 사실 이 모하비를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옛날 1세대 모하비 때부터 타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모하비를 좀 타시고 싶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으셨고, 그래서 저희가 전국에서 제일 좋은 모하비를 찾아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프리미엄 비대면 출고 서비스를 해드리는 건 그냥 아예 비대면으로 작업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이 한번 와주셔서 같이 차량을 보고요, 제일 좋은 차량을 골라놓고 계약을 하고 가시면 저희가 이렇게 출고할 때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수리할 부분 있으면 수리해서 보내드리는 시스템이고요. 현재 이 차량은 사실 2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수리할 건 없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시운전을 좀 오래 해보면서 혹시나 어떤 문제가 있다면 수리해서 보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수리를 진행할 때는 중고차 보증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엔진 미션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제가 문제가 있거나 하면은 현대자동차에 가서 수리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승차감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거 옛날 모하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좋아요. 제네시스가 생기기 전까지는 사실 이 모하비가 최고였잖아요. 지금 느껴져요. 아, 이게 프리미엄이다. Smart cruise control도 있어서 전방에 차량이 출발하면 알림도 뜨고요. 그러니까 옛날 모하비의 최신식 시스템을 더한 느낌? 이 브라운 시트 느낌도 너무 좋은데 뒤에 공간이 너무 넓어서 혼자 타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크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되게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되게 단단하고 강하고요, 빠르고요, 너무너무 부드럽고 아주 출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거 비대면 출고 서비스로 잠깐 타는 게 아니라 진짜 계속 타고 싶어요.
약 500m 구간입니다.
<laughs> 차가 너무 좋으니까 뭐랄까 운전하는 게 재밌다고 해야 되나? 그 느낌이 원래는 SUV 타면서 잘 안 들거든요. 직각으로 이루어진 차체 덕분에 레이 이상으로 제 시야가 완전히 트여 있거든요. 달리고 있는 이 모든 순간이 제가 드라이브를 하러 온 건지 프리미엄 비대면 출고 서비스를 하는 건지 지금 모를 정도로 너무 편안하고요. 눈이 지금 이 HUD에서 벗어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드라이브 하듯이 타면 되겠네요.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다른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시선도 굉장히 제 마음에 편안함을 주고요. 하늘이 잘 보여서 제 모든 드라이브가 굉장히 행복해지는 여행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프리미엄 비대면 출고 서비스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차 상태는 이미 거의 완벽에 가깝다 보니까 제가 어떤 모하비를 타면서 느껴지는 그런 리뷰처럼 말씀을 드려버렸네요. <laughs> 아무튼 중고 차량답지 않게 차량 정말 완벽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특별한 문제 없으면 이건 오일만 교체하고 출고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나게 달려서 카센터에 왔습니다. 운전하는 자체가 아주 즐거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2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옵션이 아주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전체적으로 옵션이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타시는 데는 굉장히 유리한 차량이고요. 기아 커넥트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두 개 다 있고요. 당연히 스마트 버튼 시동 시스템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반 기어봉이라 너무 좋고 통풍 시트 켜고 시원하게 잘 왔습니다. 전동 시트 잘 되는 거 다 확인했습니다. 다이나프로가 껴져 있고요. 타이어 휠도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뒷좌석이 독립 시트로 되어 있는 6인승 차량입니다. 저희가 6인승 차량을 사실 강력하게 추천을 드린 이유가 평소에는 이렇게 가려놓고 트렁크로 활용하지만 뒤에 시트가 숨어 있기 때문에 시트를 사용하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가운데가 뚫려 있는 6인승을 구매하셔서 편안하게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평소엔 트렁크를 넓게 사용을 하시다가 유사시에 뒤에 있는 시트를 들어 올려서 충분히 넓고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동으로 접을 수가 있고요. 광활한 트렁크 공간 확인 가능하고요. 특이한 점은 여기 스티커를 떼지 않으셨어요. 근데 요거는 신차 느낌 나시라고 저희가 안 뗀 상태 그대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매뉴얼이 다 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신차 느낌이 나는 차량이라서 저희도 이런 <laughs> 차량을 팔면 좋아요. 저희가 비싼 차도 많이 판매를 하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인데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신차 가격 대비 감가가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중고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거의 집처럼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저희 차례가 오면 바로 점검하면서 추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 신차급이네요. 진짜로 그냥 완전 새 차입니다. 어떤 한 부분도 중고의 느낌이 나지 않고요. 일단 완벽하게 신차급인데 거기다 더해서 굉장히 튼튼하다는 생각이 드는 하체입니다. 강철 탱크네요, 탱크. 개인적으로 이런 보강 부분도 상당히 좀 마음에 드네요. 신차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하비입니다. 엔진오일을 빼고 리퀴몰리 모하비에 들어가고 있어요. 맛있게. 아니, 저는 이 초록색이 들어가는 순간이 너무 짜릿하더라고요. <laughs> 뭔지 아시죠? <laughs> 엔진오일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점검 결과 너무 좋아서 딱히 수리할 부분이 없는 차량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출고가 완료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확한 중고차 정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